음, 저도 처음부터 몬테소리를 생각한 건 아니에요. 교구, 책 사고 진짜 후회하는 게 있어요. 하루라도 빨리 사지 않은 것입니다. 못했던 거를 하루가 다르게 하는 걸 보면서 이건 진짜 돈값을 한다라고 느꼈거든요. 아기 뭐 하고 놀아줘야 될지, 어떻게 해야 발달에 좋은지 감도 안 잡힌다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 안녕하세요, 션디네 집입니다. 이번 영상은 뭐 광고라든지 정답을 알려드리는 영상은 절대 아니고 어떤 기준으로 이 브랜드 제품을 선택했다 경험을 공유할 거니까 어 나랑 생각이 비슷하다 하시면 저와 비슷한 제품을 사면 되시고, 아, 내 생각은 션디랑 별로 안 비슷하고 다른 생각이야 이러면은 또 다른 브랜드 거를 사주시면 되는 거죠. 어떤 책을 얼마나 살지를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들어갑니다. 일단 저는 책육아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오히려 이 책육아라고 하니까 좀 장벽이 생긴다고 해야 될까요? 저도 엄두를 못 냈었거든요. 사실은 아기가 좀 커가니까 대체 뭘 하고 놀아줘야 될지 잘 모르겠고 시간은 진짜 더럽게 안 가고 아기도 뭔가 심심해 보여서 그때부터 뭔가 발달 놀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이왕이면 놀아줄 때 발달이 더 잘 되게끔 놀아주고 싶잖아요. 팔 개월 될 때쯤 부터 본격적으로 교구를 썼던 것 같은데요. 이 책이랑 교구를 쓴 이후로 아기가 너무 똑똑해지는 거예요. 되게 빨리 소근육도 잘 쓰게 되고 머리도 잘 쓰고 인지 능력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이 교구와 책의 힘을 오늘 정리를 해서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전집이 필요한 이유 첫 번째, 느린 반응에 익숙해진다는 건데요. 아기가 느끼는 자극, 반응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느린 반응, 하나는 빠른 반응이에요. 건전지 넣어서 작동하는 장난감은 누르자마자 소리가 난다든지 바로바로 빠른 반응을 보여주죠. 빠른 반응은 아기들한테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마치 우리 성인들도 쇼츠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튤립 장난감도 아기들 울 때 울음 뚝 그치게 하는데 진짜 유물이지만 그만큼 자극적이라는 뜻이죠. 이런 빠른 반응 장난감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하지만 엄마 아빠가 가치관에 따라서 확실히 선택을 하셔야 돼요. 빠른 반응에 익숙해지면 당연히 느린 반응에는 답답해할 수밖에 없겠죠. 저는 나중에 아이가 책을 공부가 아닌 장난감처럼 재밌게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서 느린 반응을 선택했어요. 책장 넘길 줄도 몰랐던 애가 조금만 보여줘도 이렇게 금방금방 잘 넘기게 돼요. 이것만으로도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음.
자기가 좋아하는 페이지 있으면 이렇게 한참을 보기도 하고요.
이번에 네 마디 대박이다. 다섯, 여덟, 아홉. 아유, 동글동글 구멍이 있네.
제가 이렇게 느린 반응을 위해서 책을 샀던 거다 보니까 다양한 전집 브랜드 중에서도 자극적이지 않은 책, 근본적으로 아기의 호기심을 끌 수 있는 책을 골랐어요.
동글 구멍 몇 개야? 하나, 하나, 점프인가?
이 책도 구멍이 나 있는 게 시그니처인 라코치넬라 전집인데요.
네. 다섯, 여덟, 아홉, 열.
더 자세한 건 뒷부분에서 더 보여드릴게요.
많다. 엄청 많다. 엄청 많지?
근데 사운드북은 빠른 반응에 속하는 책이어서 너무 자주는 보여주지 마시고 엄마와의 소통을 목적으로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이렇게 실제 소리를 들려주니까 나중에 진짜 풍물놀이를 봐도 무서워하지 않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보면서 그래, 그래도 경험시켜주길 잘했다 생각했습니다.
암튼 전집을 계속 보여주니까 어딜 가든 책이 있으면 가장 먼저 거기를 구경하러 가더라고요. 책에 대한 관심도 자체가 높아져서 나중에 아기가 살아가는 삶에서 책이 재미있고 유익한 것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서 기뻐요.
고요.
두 번째 이유, 실패를 겪으며 스스로 성취한다는 건데요.
제가 교구를
하루라도 빨리 안 한 게 후회된다 한 게 바로 이 포인트예요. 이렇게 원래 처음에 못하던 거를 스스로 계속 시도하고 실패하고 다시 고쳐가면서 성공하는 경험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두 달도 안 된 시간 만에 이렇게 혼자 넣고 빼기까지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이때도 당연히 실패했다고 엄마가 넣어주고 도와주기보다는 기다려보세요. 아기가 이렇게 스스로 성공한답니다. 너무 기특해요.
오!
처음에는 그저 들고 물고 놀기만 하던 아기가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면 어느 순간 이렇게 모방하고
답답할 땐 쉬운 것부터. 동그라미네.
성공해요.
오!
이렇게 스스로 성장하려면 중요한 건 실패했을 때도 엄마가 고쳐주지 말아야 해요.
얘네들도 집을 찾아주세요.
지금 반짝이도 네모에 동그라미를 넣었잖아요. 스스로 뭐가 잘못됐는지 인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필요하지 굳이 엄마가 나서서 고쳐주는 건 몬테소리 방식은 아니라고 합니다.
동그라미 집 제대로 들어갔어요?
지금 손끝으로 만져보면서 모양이 다르다는 걸 알려주니까 틀렸구나 인지하고 제자리에 찾아 넣고 있죠. 이런 식으로 스스로 고쳐나가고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게 몬테소리식 육아예요.
그렇지.
처음에는 뭐 무조건 입으로 가져가고 그냥 물고 놀길래 괜히 샀나 싶었는데 이게 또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이 따로 있더라고요.
괜히
다음 챕터에서 더 얘기해볼게요. 세 번째, 세상과 소통하고 연계하기 위해서 일단 책 하나로 놀아줄 게 정말 많아요. 지금 반짝이도 제가 놀아주는 방식을 <laughs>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건데요. 이 책이 구멍이 나 있다 보니까 들여다보면서
알쏭달쏭 누굴까? 나는 장어야.
이런 식으로 엄마랑 소통하면서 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빠들도 아기랑 놀아주기 어려워하잖아요. 아기 보고 있으라 그러면 진짜 쳐다만 보고 있고.
이거 읽는 데다. 처음부터 하지.
근데 책이 있으면 아빠가 책 내용을 읽어준다든지 아기랑 상호작용하는 게 훨씬 쉬워진다고
처음부터.
헤이즈도 남동생 말들 무척 좋아해요.
하더라고요.
어, 미카와 잠자리 읽을까?
그런 의미에서 조작북, 보드북, 사운드북도 엄마랑 소통하는 의미에서는 활용하기가 좋아요.
오,
책만 읽어주다 보면 엄마 목도 아프고 재미가 없을 수 있거든요.
기린이다.
아기 집중력도 한계가 있고요. 이렇게 활동할 거리가 있는 책 중간중간 섞어서 보여주시면은 더 즐겁게 책 육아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또
그리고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죠. 책으로 아기한테 많은 걸 먼저 보여주면 실제로 봤을 때 동물들을 알아보기도 하고 알아봤던 동물들을 다시 책에서 찾아보기도 하고.
마마! 어, 토끼네, 토끼.
아직은 모든 동물을 멈뭐라고 하긴 하지만요.
토끼. 강아지. 어, 뭘?
실제로 가장 많이 만나는 강아지, 고양이를 먼저 알아보긴 하더라고요.
어, 고양이다, 고양이.
고양이, 강아지 나오는 그림책을 또 귀신같이 알고 꺼내와요.
응.
<laughs> 음. <laughs> 얘는 고양이. 이래서 자연관찰책도 어릴 때부터 계속 보여줘야 돼요. 그래야 세상과 매치를 하면서 알아가거든요.
강아지. 강아지. 음, 음, 강아지.
실물, 자연관찰책, 그 다음에 실물 카드 이렇게 세 개를 연계하면 좋아요. 책뿐만 아니라 교구도 이렇게 실생활에서 스스로 놀이를 찾아서 하게 돼요.
이렇게 교구에서
교구에서 배운 능력을 실생활에서 연계시켜보는 거죠. 가르쳐주지 않아도 혼자서 이렇게 쌓기놀이를 한다든지 저도 진짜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요. 놀아주기 힘들어서 책육아를 시작했다는 말 기억하시죠? 그렇게 시작했지만 써보니까 좋은 점이 진짜 많아요. 우선 교구는 실패해도 괜찮아, 그렇게 성장하는 거야 라는 메시지를 몸소 알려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실패도 좋아하는 이 모습 <laughs> 너무 사랑스럽죠? 그리고 결국 혼자 해냈을 때의 그 성취감, 그거는 정말 교구라서 줄 수 있는 거죠.
볼까? 또 볼까?
전집도 스스로 읽을 책을 선택하고 엄마와 상호작용하고 세상을 간접 경험한다는 의미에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따뜻한 봄이 왔어요.
전집이 막 이백 권, 삼백 권씩 하고 일곱 살 때까지 봐요 라고 얘기하시다 보니까 아니 일곱 살에야 보는 책을 아기가 돌도 안 됐는데 지금 사서 계속 꽂아준다고?
오, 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저희 남편이 그랬듯이요. 저희 남편도 일곱 살 때 볼, 다섯 살 때 볼 책을 왜 벌써 지금부터 사냐고 자리만 차지한다 그랬었는데 지금 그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매일 느끼고 있어요. 아기가 어리다고 해서 재미있고 조작북, 플랩북 이런 책들만 계속 보여주다 보면은 아기는 당연히 그렇게 빠른 반응, 장난감 같은 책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온전히 그림과 글만 있는 책의 형태에도 익숙해지길 바랬어요. 이렇게 글이 가득 적혀있는 창작 동화는 글을 이해하는 세 살, 네 살은 되어야 읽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돌 전부터 이렇게 한 문장 읽고 넘기고 한 문장 읽고 넘기고 하면서 계속 노출해주고 읽어주는 게 중요해요. 아기들이 이런 다양한 일러스트와 다양한 스토리를 접하는 거에 목적이 있기 때문에 모든 글을 읽지 않아도 됩니다. 활용법 파트에서 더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이 전집은 모든 책이 다중지능으로 연계가 되어 있어요. 약간 이론에 가깝기 때문에 좀 지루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다중지능이라는 게
우리 인간에게는 다양한 지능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만 발달시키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동시에 자극시켜 줄 때 이 모든 것이 더 효율적으로 상승된다라는 이론이에요.
하워드 가드너가 제시한 이론인데 이 이론이 저는 되게 맞다고 생각해서 다중지능 이론에 의해서 구성한 전집을 보게 됐죠. 사실 말이 책육아라고 해서 되게 거창해 보이지 쉽게 생각하면 아기와 보내는 대부분의 시간을 어떤 걸로 채울 것이냐의 문제 같거든요. 뭐가 더 좋다 나쁘다라기보다는 책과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았으면 했어요. 책육아라고 해서 아침마다 책을 세 권 읽어줘야 된다더라 이렇게 남들이 짠 틀에 우리 아기를 맞추지 마시고 그냥 나와 아기가 함께 노는 이 시간 동안 책을 자유롭게 펼쳐보고 함께 읽어보고 그냥 같이 노는 개념으로 생각해주시면 부담이 훨씬 덜할 거예요.
돌이 될 때까지 사용했던 교구랑 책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그럼 제가 책과 교구 어떻게 활용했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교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기가 처음에는 실패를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성공을 하는데요. 이 성공하기까지 엄마가 수많은 시범을 보여줘야 해요. 힐끔힐끔 보던 것을 갑자기 모방을 하며 성공을 해요. 제 담당 실장님께서는 아기가 뇌로 입력을 해놓았다가 자기의 신체 능력이 준비가 되었을 때 그걸 이제 밖으로 표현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내가 이 아기를 훈련시켜야지, 이 아기가 성공할 수 있게 알려줘야지 라는 마음가짐보다는 그냥 엄마가 옆에서 교구를 가지고 걔 가지고 놀 거야, 이 교구는 이렇게 노는 거야 하고 자연스럽게 계속 보여주다 보면 아기가 준비가 되었을 때 스스로 또 그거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확장 활동을 집에서 또 해주시면 좋은데요.
교구를 교구로만 쓰지 말고 거기서 나온 개념들을 일상생활에서 확장시켜줄 수가 있더라고요. 지금도 하얀색과 검정색 공이 있는 교구인데 하얀색 동물, 검정색 동물 사진을 모아서 이건 하얀색 동물이야, 이건 검정색 동물이야, 이렇게 색을 구분하는 개념으로 확장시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도형 교구들도 세모와 네모, 직사각형, 삼각기둥, 직육면체 이런 식으로 도형을 익히는데 활용을 할 수 있고요. 동그라미와 네모 등 색깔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 색을 구분하는 용도로도 확장시켜줄 수 있어요. 책도 더 잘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건 전집을 사야 가능한 방법이긴 해요. 소전집 따로따로 사다 보면 결국에는 이거저거 다 사게 되고 겹치게 된다는 선배맘들의 이야기를 듣고 처음부터 전집을 샀거든요.
그래서 전집 기준으로 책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쉬운 책부터 보기. 쉬운 책과 어려운 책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쉬운 책은 우선 글밥이 짧고 아기가 한눈에 그림을 봤을 때 글을 읽지 않아도 내용과 전개가 파악이 되는 책을 쉬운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림만 봐도 어느 정도 스토리가 이해가 되고 복잡한 이해관계가 없어서 아기가 쉽게 쉽게 뇌에 입력을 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반면 어려운 책은 일단 일러스트부터가 복잡하고 디테일해졌어요. 그래서 아기가 커갈수록 보이는 게 많아지는 게 특징이고요. 글도 생각보다 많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살펴볼 것들이 많아서 책을 한 번, 두 번, 세 번, 올해, 내년, 내후년 이렇게 읽을 때마다 다른 게 보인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런 책은 어렸을 때는 간단하게 보여주고 읽어주다가 아기가 커갈수록 이런 디테일함을 같이 찾아가면서 읽는 재미가 있어요. 특히 어린 나이에 볼수록 단순한 책이 좋아요. 이 책도 구멍이 뚫려 있는 것밖에 없는데 이 구멍 민감기인 구 개월 전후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우와.
두 번째로 한 문장만 읽기입니다. 대부분 모든 글을 읽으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실장님이 알려주신 건데 아기들의 집중력은 특히나 짧기 때문에 어릴수록 한 문장만 읽고 넘겨버려야 된다고 해요.
팔 하나가 떨어져 나갔어.
나도 등 지름, 지느러미가 떨어지면서 무척 힘든 적이 있었어. 플로, 프레드가 왜 널 좋아했는지 잘 생각해봐.
전집을 선택할 때 이렇게 첫 문장만 읽어도 어느 정도 스토리가 이해가 되고 연결이 되는 잘 설계가 된 책으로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창작 자연책 연계하기. 실사가 많이 들어있어서 그냥 보여줘도 좋지만 보드북 창작책을 보다가 이렇게 강아지가 나왔다. 자연관찰책에서 강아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강아지의 실제 모습을 탐색하는 등 자연관찰책으로 연계해주시면 좋아요.
이거 봐. 응, 응. 인명구조견도 있어.
토끼 책을 보다가도 실사책으로 넘어가서 토끼는 이렇게 생겼고 토끼는 이런 걸 먹고 이렇게 살아. 이때도 마찬가지로 첫 문장만 읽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연계하면서 사물인지력도 높이고 세상에 흥미를 가지게 해요. 네 번째, 자연관찰책 노출하기. 이렇게 자연관찰책을 보여달라고 들고 올 만큼 반짝이는 여러 가지 책을 전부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비결은 매주 같은 카테고리의 자연관찰책을 두세 개 정도 진열해놓고 왔다 갔다 하면서 실물 사진을 계속 보게 도와주는 것도 자연관찰책의 활용법 중 하나예요. 관심이 생기는 책을 어느 순간 펼쳐서 보기도 하고 그래요. 이 열매책을 한동안 관심 없다가 갑자기 어느 날 펼쳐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또 자기가 좋아하는 동물만 보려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계절감에 맞게 잠자리, 튤립 이런 것들 일부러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아기가 관심 없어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지만 이렇게 계속 무의식에 노출해주고 엄마가 재미있게 읽는 모습을 보여주면 처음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강아지, 토끼만 보다가 또 관심을 가지기도 한답니다. 다섯 번째, 제목으로 내용 유추하기.
나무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볼까?
아기가 두 돌 정도 되어서 말을 하게 되고 생각을 표현할 수 있게 되면 책 제목을 먼저 읽어준 다음에 안에 무슨 내용이 나올지를 같이 맞춰보고 얘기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면 창작책에 관심 없어지는 아기들도 본인이 스스로 내용을 유추해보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주도적으로 참여하게 되면서 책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전집 사놓기만 하고 어떻게 보여줘야 되지? 아기가 별로 안 읽는데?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활용법을 보시고 아기와 재미있게 또 책을 읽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마 프레벨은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도 뭔가 어디선가 들어본 기억이 있어서 그냥 프레벨 검색하던 게 책육아의 시작이었습니다. 결론만 빠르게 얘기하자면 프레벨 사지 않았고요. 정말 여덟 가지 브랜드를 유교전 세 번, 베이비페어 세 번 가면서 직접 보고 만지고 공부해서 키즈에이원 책과 교구를 사게 됐어요. 절대 이거는 광고 아니고 꼭 이 교구랑 책 아니더라도 아, 나는 그러면 이런 기준에 의해서 이 교구를 사야겠다 결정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집 비교를 하기 전에 제가 전집을 고른 기준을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본질적으로 책을 보여주는 목적을 생각을 해봤어요.
책이란 내가 필요한 지식과 경험을 간접적으로 얻는 그런 용도로 두고두고 내 곁에서 부담 없이 꺼내서 읽었으면 좋겠어서
책다운 책이기를 바랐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섞여있는 전집을 우선적으로 고려했고요. 다중지능 이론에 입각해서 구성이 되었는지를 꼭 살폈는데요. 첫 번째로 프레벨, 다중지능에서 유명한 게 프레벨이잖아요. 토탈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영 세부터 칠 세까지 그 이후로 쭉 쓸 수 있게 전집의 구성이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만큼 비싸졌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가격 부담도 만만치 않고 거의 천만 원 되더라고요.
아, 그 돈을 선뜻 내기에는 저의 지갑이 <laughs> 그렇게 두껍지 않았다는 점.
프레벨에서 이제 좀 더 트렌디해지고 가격도 접근성이 좋아진 구성이 핀덴이에요. 프레벨이랑 비슷해요. 이론도 비슷하고 교구의 활용도 비슷하고, 근데 전반적으로 그 책의 양이나 교구의 양 이런 것들이 확실히 프레벨에 비해서는 라이트해요. 하지만 있을 거는 다 있고 교구와의 연계도 좋아요. 하지만 딱 하나, 이제 책이 약간 제 기준에서는 책 글밥이 너무 적다거나 일러스트가 약간 제 눈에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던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보류를 했죠. 하지만 핀덴 베베의 가장 장점은 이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교구와 책의 연계를 활용해서 다중지능을 확실하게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코끼리 교구가 있는데 그 코끼리 교구가 활용도가 진짜 좋더라고요. 교구 측면에서는 핀덴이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의 가치관에 따라서 선택해야 될 문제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키즈 에이원. 키즈 에이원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죠. 책은 책대로, 교구는 교구대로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그 사백만 원이라는 돈에 불구하고 이걸 선택을 했고, 사백만 원대라고 생각하면 키즈 에이원과 프레벨이 비슷하거든요. 프레벨에도 사백만 원 정도의 코스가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두 개를 비교하면은 프레벨에 없는 자연관찰책이 이 키즈 에이원에는 동일한 금액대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원목으로 된 교구까지 같이 있기 때문에 제 기준에서는 이게 가장 합리적인 상품이었어요. 하지만 뭐 막 그렇게 트렌디하다거나 화려하고 재미있고 아기의 시선을 한 번에 사로잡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완전 기본에 입각한 상품이 키즈 에이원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모든 걸 약간 갖추면서도 책의 근본적인 역할을 해주고 싶다 하시면 키즈 에이원이 맞을 것 같고, 내가 활용을 잘 못할 것 같다, 선생님의 수업도 많이 필요하고
그냥 나는 이번에 한번 돈 쓰고 말고 싶어.
학교 들어갈 때까지 쭉 쓰고 싶다 하시면 차라리 프레벨이 돈을 아끼는 거고
프레벨은 너무 비싸고 그냥 그거보다는 좀 합리적인 금액으로 토탈 하고 싶어.
하면 키즈 에이원이 낫고, 아니면은 나는 그냥 그렇게 고퀄리티일 필요는 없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적당한 수준으로 주고 싶다 하면은 핀덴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고려했던 게 키즈스콜레, 그레이트북스, 빨간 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자세한 거는 제가 노션에다가 한번 정리를 쫙 했거든요.
이 노션에 있는 내용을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또 넘어가 볼게요.
빨간 펜, 오은영 박사님도 참여한 만큼 이 감정 그림책이 너무 잘 되어 있고 하나하나의 교육적인 퀄리티가 너무 높았어요. 그래서 그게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교구 없이 그냥 책으로만 구성된 코스더라고요. 아무리 책을 보여주려고 했지만 그래도 아기한테는 약간 흥미 요소가 있어야 처음엔 잘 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빨간 펜은 뭐 다섯 살이나 일곱 살 이때 들여도 늦지 않겠다라고 판단해서 빨간 펜은 보류했고, 빨간 펜이 그 취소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거는 영업사원분의 성향마다 다를 것 같긴 해요.
책 자체의 퀄리티는 좋았다. 그리고 키즈스콜레 같은 경우에는 아기들이 보는 전집은 딱 적당한 전집이라고 느꼈는데, 베베 코알라라는 생활동화 책이 있어요. 저희 아기가 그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병원놀이 장난감 할 때마다 병원에 간 베베 책을 자꾸 들고 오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 생활동화가 진짜 필요하구나. 생활하면서 느끼는 점들을 이 책에서 미리 예습하고 복습하고 또 공감하면서 감정을 습득하는 거니까, 그래서 베베 코알라를 드릴까 약간 고민 중에 있어요. 또 다르게 유명한 게 추피죠. 생활동화는 또 돌 지나서 드리는 게 유효하기 때문에 이거는 다른 영상에서 또 얘기를 해볼게요. 어쨌든 이 정도가 또 있다. 다음으로는 그레이트북스가 있는데, 그레이트북스의 그래그래라는 전집이 있어요. 돌 전 아기들부터 보기 참 좋은 조작북 위주의 전집인데, 저희 아기도 샘플북으로 받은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또 일반 책을 아예 안 보여주고 그 책만 보여주기에는 좀 한계가 있어요. 제 기준에서 책을 읽는 습관을 들이려고 하는 건데, 조작북만 계속 보여주다 보면은 붙이고 떼고 막 열고 닫고 이것만 하고 책을 안 읽어요. 조작북만 보여주기보다는 이렇게 창작책이나 뭐 생활동화책, 좀 더 단순화된 책도 같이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블루래빗, 블루래빗 소전집도 이렇게 조작북 위주로 되어 있는데 훨씬 더 자극적이에요. 그거는 책이 아니라 거의 장난감이라고 보셔야 돼요. 누르면 소리가 나고 불빛이 나고 촛불 끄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우리 아기가 책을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 <laughs> 아니면 내가 어렸을 때 책을 안 봐서 우리 아기한테는 책을 재미있게 해주고 싶어 하시면 블루래빗도 좋은 선택지가 되죠. 블루래빗이 특히 이 재미있는 책이 많기 때문에 뭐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잠깐 책에 대한 관심이 잘 없어져요. 그럴 때 이제 블루래빗으로 계속 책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용도로는 또 좋을 수 있죠. 저는 블루래빗 드리기 전에도 이미 소리나는 사운드북, 뭐 장난감 이런 게 몇 개 있었기 때문에 굳이 블루래빗을 더 사지는 않았다는 점. 책장 넘어갈 때마다 움직이는 그림책도 있고요. 넘길 때마다 표정이 변하는 감정 그림책도 이렇게 액티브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 음, 슬프다. 이모 운다. 사실 이런 조작북은 제가 많이 드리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명화음악을 다루는 전집은 많은데 이런 식으로 우리 한국의 민화와 한국적인 음악까지 다루는 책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게 좋았고 사운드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작품도 되게 다양하고 시대적 배경도 어, 체리 하나 더. 시대적 배경도 다양해서 작품을 많이 노출하는 데에는 되게 좋아요. 확실히 조작북이다 보니까 아기가 좋아하는데 적절하게 이 베이비올 명화음악이랑 이 키즈에이원이랑 섞어가면서 보고 있어요. 여긴 또 특히 좋은 게 명화음악이랑 악기랑 카드가 있거든요. 카드도 세이펜 다 되는 거라서 여러 가지 악기 소리를 다 들려줄 수 있고, 뭐 꽹과리, 해금 이런 우리나라 악기도 되게 많고 팀파니 이렇게 좀 생소한 악기들도 다 있기 때문에 이 전집으로 미리 경험시켜주는 용도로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브랜드 비교를 해보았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특징 외에도 여러분들이 각자 느끼시는 어, 나는 이런 게 좋았어, 이런 게 별로였어 하는 그런 감상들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구매 고민 중이신 분들이 참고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브랜드 각각의 책이 어떻게 되어 있나, 몇 권인가, 뭐 얼마인가 이런 거는
블로그나 유튜브에 다른 분들의 후기에 또 되게 많더라고요. 하지만 이 모든 브랜드들의 차이점이 좀 궁금했거든요.
이 브랜드는 어떤 게 좋다는 거야? 책을 더 보여주고 싶은데 뭘 사야 되는 거야?
비교가 약간 어려웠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노션에다 이렇게 쫙 정리를 한 거예요. 이 노션이 필요하신 분들은 혹시 필요하시다면은 멤버십 가입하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장 먼저 사백육십만 원이라는 돈을 쓴 거를 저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교구 쓰는 거 많이들 궁금해 해주셔서 이게 내용이 정말 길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고민도 많고 약간 슬럼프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그 기간이 있었는데 반짝이가 십오 개월, 십육 개월 이 시기가 되면서 어린이집을 보내야 하나 고려를 하고 있어요. 어린이집 선택하는 기준, 뭐 준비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독해두시고.